오늘은 9장 51절에서 10장 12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 그런데 그분이 우회도로를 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머무는, 아니 보다 정확히 말하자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가는 여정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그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기록이 조금 달라요. 일주일 동안 갈 수 있는 거리에서 지금 유다 베레아 땅, 지금 사마리아 땅 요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데, 이게 일정으로 보자면 AD 29년 가을경으로 봅니다. AD 29년 가을, 그러니까 예수님 나이로 이제 29, 30 그 정도로 보는 게 좋겠죠. 그런데 AD 30년 봄까지, 그러니까 가을을 지나고 겨울을 지나고 봄까지 약 한 6개월간의 여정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점이 되는데, 마태복음에는 19장과 20장의 다음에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가복음에는 10장 한 장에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독 누가복음에만 9장부터 19장까지 이 이야기를 계속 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에 대한 힌트를 누가는 다음과 같이 9장 51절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시작으로 우리에게 그 힌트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누가복음을 볼 때 느끼는 느낌은 다른 복음서보다 조금 더 상세하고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이고 조금 더 연관성 있게 기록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그래서 그 연결되는 사건과 그리고 말씀이 잘 아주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그 중에 오늘 51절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51절 말씀 한번 볼까요?
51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한다는 건 얘기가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예수님이 동정녀로 탄생하시고 그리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십니다. 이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매우 중요한, 사람들이 믿지 못하지만 우리가 믿는 매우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요, 사실은 여러 가지의 고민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여야 되겠지만 우리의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신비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자꾸 간과를 하고 이 부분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떤 공의로운 분, 정의로운 분, 바르게 살았던 거, 옳게 살고 옳은 가르침, 뭐 이런 지침들을 모아서 그냥 종교 생활을 하는 기독교인들이 있는데 사실은 거기에는 죄송하지만 구원이 없습니다. 좋은 말을 많이 하는 거 좋죠. 좋은 말을 많이 듣는 것도 좋고 그 좋은 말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좋고 옳다라는 걸 배워가는 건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그거는 죄송하지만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머리가 조금 깨어 있거나 이 가슴에 울림이 있는 사람들은 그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는 일이 사실 지금 드리는 이야기들입니다. 도덕적인 가르침이 그렇잖아요. 살인하지 말라, 도덕질하지 말라, 남의 여인을 탐내지 말라라는 십계명의 말씀처럼 그러한 도덕적인 어떤 도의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할 때는 조금 이성이 깨어 있거나 아니면 이 감정의 울림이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수긍을 하고 받아들여 줍니다. 물론 양심이 없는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아예 종교생활조차도 못하는데 개인적으로 여기 나온 분들은 그래도 최소한 그 이상은 된다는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를 떠나서 종교생활한다라고 얘기할 때 그 사람들은 그래도 뭔가 좀 다른 사람보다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라고 우리는 좀 지침, 어떤 규칙, 어떤 이 규정을 둘 수가 있겠죠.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 과정이 있거든요. 우리는 이 땅에서 죽음으로 인생이 마쳐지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 땅에 천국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땅에 천국이 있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실현이 됩니다. 그 나라의 예표들, 증표들, 그리고 모델들이 나타나죠. 그리고 우리는 그 나라가 바로 가정 혹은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실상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해야 돼요.
여러분이 다니는 이 다릿목교회가 행복해야 돼요. 어떻게 의무적으로 억지로 행복해야 된다고 자꾸 생각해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진짜 행복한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왜요? 여기는 하나님이 천국에 대한 예표로 만들어 놓으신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족도 마찬가지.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원만해야 됩니다. 서로 간에 불평할 수 있죠. 불만도 가질 수 있습니다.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과정이 있다는 거죠. 그 모든 불평, 불만, 원망, 비판들을 넘어설 수 있는 기준이 뭐냐가 중요한데, 그 기준을 갖지 못하면 그 가정은 천국이 아닌 거죠. 그 과정을 넘어설 수 있을 때 그 땅은 천국이 되는 거고 그 교회는 천국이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그 기준이 여기에 있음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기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살아오신 여정이 우리의 기준이 되고 그가 돌파하신 과정이 우리의 여정이 되더라는 겁니다. 달리 말하자면 그가 도덕적으로 살아왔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도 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왜요? 그것은 예수가 살아가신 이 땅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의 도덕적이고 율법적이고 공의로운 삶뿐만 아니라 그가 돌파해버린 사건, 죽음을 넘어선 사건, 죄를 넘어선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그토록 어려운 일이지만 믿음으로 그 신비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혹은 귀로 그리고 이 가슴으로 제대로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귀로, 믿음의 가슴으로 받아들여야 될 사건이 있는데 그게 바로 동정녀 탄생. 예수님이 남자의 몸을 빌지 아니하고 여자의 태 안에서 태어났다는 마리아의 동정녀 탄생은 우리가 믿어야 될 사건. 또 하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역사적인 사건뿐만 아니라 그 십자가가 단지 죄인된 몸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 받았다는 것을 믿는 것. 그리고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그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래서 우리의 죄도 다시 사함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한 몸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이다라는 걸 믿는 것. 그리고 승천하신 예수께서 저 하늘에 계신 것처럼 우리도 저 하늘의 소망을 갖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게 우리가 늘 외우는 사도신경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성적으로 믿어지는 부분은 아닙니다. 뭐 그 사건을 봤던 제자들도 잘 못 믿었는데 우리가 감히 어떻게 이성적으로 믿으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 신비에 대해서 내가 인정하고 믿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종교 생활은 바른 사람을 만드는 도구가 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천국에 이르는 도구가 되어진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 승천이라는 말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조금 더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얘기가 길어졌는데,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며, 그러니까 주께서 하실 그 일에 대한 준비 과정이 맞춰져감을 주께서 느끼시고 무엇을 했다는 거냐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답니다. 목적지가 결정되었다는 거죠. 내가 갈 곳이 저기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로 결정은 했지만 그 기간이 AD 29년경에서 AD 30년까지 이르는 약 6개월의 여정. 보다 정확히는 여기 지금 말하고 계신 요 사마리아 마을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거리는 약 일주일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걸어가는 거리가 한 일주일 정도면 충분한 거리를 주께서는 지금 6개월에 걸쳐서 올라가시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했다는 겁니다. 비록 일주일에 갈 수 있는 거리지만 내가 6개월에 거쳐 가면서도 결코 그 길을 벗어나지 않고 나는 예루살렘에 가겠다는 믿음의 선포신 거죠. 그런데 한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보겠습니다. 52절인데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앞서 보내시며 우리가 갈 거야 라고 양해를 구하는 거죠. 왜냐하면 길을 지나가야 되니까, 경계를 지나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사마리아라는 동네는 조금 독특한 동네라 지금 우리나라 전라, 경상, 충청, 경기, 강원, 함경, 평안, 함경 뭐 이렇게 다니는 그런 지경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약간의 의미상으로 국경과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국경을 지나가려면 그 국경의 수비대에게 양해를 구하고 지나가야 되는 것처럼 이 사마리아 동네를 좀 스쳐 지나가면 조금 빨리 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리로 가도 될까요? 라고 좀 물어보기 위해서 사자를 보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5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이 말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지금 유다 사람들의 문제가 있음을 알려주는 힌트의 구절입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건 아직도 그들에겐 앙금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역을 지나가려면 너 안 돼 라고 거부할 만큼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그 경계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과 예루살렘 사람과의 문제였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갑을의 문제는 아니었지만 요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 사람들을 보았을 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 사람보다 조금 낮은 지위로 평가되었다는 거죠. 조금 하류 계층 정도로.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스라엘이 과거에 멸망하던 때가 있었는데 722년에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멸망하고 남유다가 587년에 멸망하는데 사마리아에 잡혀갔던 사람들이 거기서 혈통을 유지하지 못하고 이방인들과 결혼을 해요. 그래서 혼혈이 됐어요. 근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매우 수치스러운 일로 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피가 섞여서 혼혈이 됐던 것이 정통성을 잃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좀 폄하하기 시작했습니다. 너희들 우리보다 좀 못났어 라는 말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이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자 했기 때문에 그들 역시도 유대인이라고 생각을 해왔던 겁니다. 그랬으니 이 유대인들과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앙금이 쌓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이 유대 사람들은 계속 사마리아인들을 무시하고 사마리아인들은 무시하는 그들의 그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앞서 말한 대로 만일에 조금 좀 편히 가려고 우리 마을을 지나려고 하면 못 가라고 막는 자기 자존심을 부렸던 거죠. 그러자 제자들도 역시 유다 사람들인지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54절에 보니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해서 유다 사람이 얼마나 무시하고 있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저것들이 말이야, 감히 우리가 지나간다면 감지덕지하게 보내줘야지 우리를 막어? 저것들을 그냥 하면서 불을 명해서 너 하늘부터 내려와 저들을 불태워라 라고 말할 정도로 화가 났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자 예수께서 55절 56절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누구를 돌아본 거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누구를 꾸짖었어요? 제자들을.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제자들을 꾸짖으시며 그 다음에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말이에요? 사마리아로 직진해서 가지 않고 우회도로로 갔다는 거죠. 이유가 뭘까? 그 힌트가 57절에서 62절인데 천천히 같이 읽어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체크하면서 반대되는 이야기들이 나와요. 길 가실 때에 57절인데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다 라고 제자된 사람의 얘기가 나와요. 그런데 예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너 어든지 나랑 같이 간다고? 근데 어떡하지? 난 잠잘 곳도 없는데, 내가 가는 길이 그렇게 만만한 길이 아닌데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59절에 또 다른 사람이 왔대요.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60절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무슨 얘기예요? 장사하게 하옵소서라고 전파하라 하셨다는 얘기는 말을 안 듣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다른 사람 61절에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 마는, 내가 주를 따르기로 결정은 했지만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하옵소서라고 얘기합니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지금 내가 하긴 할 건데 조금 있다가 하겠다. 조금만 시간 주시면 안 되겠냐고? 아, 물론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기회를 놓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전도할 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때 순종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이 제일 좋은 기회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 놓치면 큰일 나는 건 아니지만 후회할 일이 생깁니다. 예수께서는 이 모습을 아셨던 것 같아요. 제자들을 우회시켜야 될 이유를 발견하신 겁니다. 바로 가면 좋겠는데 바로 갈 수 없는 이유가 발견된 거죠. 모세가요, 출애굽을 하면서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요.
10가지의 재앙이 있었습니다. 한두 개도 아니라 10가지나. 홍해가 핏물이 되기도 하고요. 이가, 개구리가, 우박이, 뭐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그 당황 가운데 마지막에 일어난 게 10번째 재앙인데, 장자, 곧 집안의 아들 중에 맏아들이 죽임을 당하는 무시무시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자 애굽 사람들이 도저히 안 되겠다, 데리고 나가라 라고 얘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출애굽에서 나오는 장면이 출애굽기 1장부터 시작되는 출애굽의 역사입니다. 그때까지 모세도 아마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모세가 장로들하고 얘기했잖아요. 60만의 백성들하고 다 얘기한 게 아닙니다. 백성의 지도자들하고 얘기했죠. 민족대표 33인이 모였을 때 그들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과 2천만 당시에 우리 대중, 민중 속에 있었던 생각이 똑같았을까요? 아마 달랐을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굳이 3.1 운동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3.1 운동을 일으킨 33인보다 더 많이 열정적으로, 그래서 파고다 공원에서 청년 하나가 그 독립선언문을 읽었다는 걸 보면 더 많이 열정적으로 독립에 대해서 갈증을 느꼈던 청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보다 정확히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이 출애굽해야 된다고 느끼는 체감의 온도와 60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던 독립 해방에 대한 체감의 온도는 좀 달랐다는 거죠. 나라가 바뀌고 있어요. 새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걸 맞이할 준비들이 마음의 상태가 똑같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지난 금요일 날 이 나라의 최고 통수권자로 여겨지는 대통령이 대통령에서 파면된 것뿐만 아니라 그날 새벽에 구치소에 수감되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무시무시한 일이에요, 이거는. 사람들이 움직여서, 그것도 국민이 움직여서 나라의 한 나라의 대통령을 파면시킬 만큼 무시무시한 일을 우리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체감 온도가 똑같냐는 겁니다. 지도부에서 느끼는 체감 온도와 대중들이 느끼는 체감 온도는 확실히 차이가 있다는 거죠.
3.1운동을 주도했던 33인과 파고다 공원에서 태극기를 흔들며 기미독립선언문을 낭독했던 청년의 체감온도와 그리고 그 후에 와 하고 몰려왔던 어린아이들 또는 시민들의 그 체감온도는 확실히 달랐을 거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 출애굽하고 나올 때 당시에는 와는 됐지만 왜가 더 많았던 겁니다. 우리가 왜 나가야 되지? 와, 나가네. 노예 아니래. 좋다 라고 나왔는데 막상 나와보니 이거는 광야예요. 저들이 약속했던, 저 지도자들이 약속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얼마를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보다 정확히는 한 열흘길입니다. 역시 그 길을 가야 되는데 모세가 지도자들하고 얘기할 땐 이 모든 마음이 모든 백성들의 마음인 줄 알았는데 정작 데리고 나와보니 뭐예요? 다 똑같은 마음이 아니더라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과 언약을 하기 위해 우회도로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바로 곧바로 홍해를 건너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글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홍해를 건너 시내산으로 내려와 시내산에서 1년을 머뭅니다. 우회도로를 택한 거죠. 이유는 뭐였을까요? 그 우회도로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가르쳐야 될 책임이 있음을, 가르쳐야 될 시간이 필요함을 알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약 1년의 여정을 통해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율법을 받고, 그래서 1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답게, 노예가 아니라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법을 알려주기 시작합니다. 잠시 돌아가야 될 필요를 느꼈던 거죠. 예수님도 마찬가지. 승천할 기약이 다갔다는 건 이제 끝이 보인다는 건데, 나는 분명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데 이 제자들은 아직도 사마리아 사람들을 대하는 걸 보니 성숙하지 못하고, 지금 말한 것처럼 가자라고 하는데 머리 둘 곳이 없다고 그러니 안 가고, 가자 그랬더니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못 간다고, 가자 그랬더니 작별 못해서 못 간다고, 여러 가지 핑계들이 나오기 시작하니 안 되겠다, 얘네들 데리고 우회도로로 가야겠다. 그래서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예루살렘의 거리를 6개월에 걸쳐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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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며 그들을 교육하기 시작하십니다.
왜요? 그래야 그 마지막 승천 때에 그 믿음의 고백을 하고 새로운 공동체가 시작될 수 있으니까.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작한 지 이제 1년 됐. 1년이 됐다는 것은 어찌 보면 참 많은 시간을 보낸 거지만 1년이 됐다는 건 이제 시작했다는 얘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 말의 뜻은 아직은 우리가 우회도로를 택해야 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직진으로 가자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이 착각을 하고, 조금 빨리 가면 더 많은 부귀영화? 아니 뭐 거기까진 바라지 않더라도 더 많은 부흥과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출발한다는 것은 오히려 더 큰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돌아가더라도 우회도로로 가더라도 바로 갈 수 있는 길을 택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남들보다 성장의 속도가 또한 성숙의 속도가 좀 느릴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더디가더라도 바로 가는 것이 옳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러시기 바랍니다. 조급증 버리시고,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 이제 20살, 그리고 이제 40, 이제 70, 지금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돌아가야 될 시간입니다. 직진으로 가야 될 시간, 좀 더 빨리 가는 시간은 이 돌아가는 여정이 맞춰지면 그때부터는 가능할 겁니다. 괜히 너무 조급증이 생겨 이 돌아가는 시간에 불안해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 여러분께 부탁드린 건 이 나라죠. 이 나라의 새로운 대통령이 이제 선출되어야 합니다. 이제 한 달여 남았는데 우리가 택할 대통령에 대한 기본 전제를 그렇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돌아갈 수 있는 대통령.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며 앞질러 가는 대통령 말고, 그래서 또 사단 내고 또 문제 일으키는 대통령 말고, 무엇인가 업적을 남기려는 대통령 말고, 조금 돌아가더라도 자리를 잡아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놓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시며 제자들의 상태를 파악하셨습니다. 그리고 길을 가며 나를 따르라 하실 때 그들의 반응을 보며 아직은 아니구나라는 걸 아셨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더 필요함을 아시고 시간을 일주일을 갈 수 있는 거리를 6개월 동안 돌아가시며 그들을 교육하셨던 것처럼 2017년 4월을 맞이하는 우리가 너무 조급증이 생겨서 지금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은 그 불안함들을 오늘 잠시 내려놓으시고, 오늘이 아니어더라도 조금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더디가더라도 바로 갈 수 있는 믿음. 그래서 그 바로 간 그 자리에서 남들보다 더 정직하게, 더 바르게, 그리고 더 본이 될 수 있는 여러분, 그리고 저, 그리고 우리 다릿목교회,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